오늘 2022년 오늘 며칠이죠?
응?
8월 12일.
12일.
예, 8월 12일 안동 고추공판장 시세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화면에 보이는 것보다 사실은 조금 더 빨간데요. 자, 요런 꼭지 없는 건고추가 지금 경매가가 한 근에 12,800원 나왔습니다. 요런 거는 12,650원. 요런 거 마찬가지 12,800원. 근데 경매가가 이렇게 나오는데 여러분들은 이 가격에 살 수가 없습니다. 자, 요런 거는 좀 시커먼 요런 거.
아니, 묵은
이거는 묵은 겁니다. 묵은 거. 묵은 게 예.
아니다. 아, 22년 아니다. 아닌가?
2022년 사이라고 되어 있네요. 11,100원. 11,100원. 여러분들이 이 경매가에 살 수는 없습니다. 여기에 경매 수수료하고 그 다음에 이제 장사하시는 분들이 가져가면은 그 마진을 붙일 거 아닙니까? 최소 2,000원은 붙일 거고, 요런 게 11,850원. 꼭지 없는 거는 볼 필요 없습니다. 꼭지 달린 거는 이거는 9,350원. 좀 좋다 싶으면은 12,380원. 꼭지 달리는 거 11,100, 11,320원. 묵은 거는 볼 필요도 없고요. 좀 비싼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송꽁무 꼭지 있는 거. 지금 뭐 고추를 다 찢었던 걸 다 포장을 해버려 가지고, 좀 일찍 왔으면은, 야, 고추 포장이 거의 다 돼버려 가지고요.
좀 좋으면은 11,380원 나가더라고요. 근데 오늘 경매 최고가는 15,200원 나왔습니다.
아, 그래? 예.
요런 게 13,560원. 좀 쭈글쭈글한 건 요런 거는 880원. 아, 880원이 아니고 8,800원입니다. 아, 조금 일찍 왔어야 되는데, 일찍 촬영을, 아, 일찍 오기는 했는데 일찍 촬영을 했어야 되는데 지금 뭐 고추 저거를 다 담아버려 가지고 포장을 해버리네요. 안에 걸 볼 수가 없어요.
아니, 고추 필요하죠?
이런 게 12,650원. 제가 둘러보니까요, 좀 상품에 해당되는 게 13,800원 합니다. 13,800원. 오늘 최고가는 15,200원 나왔고요. 아, 지금은 여러분들 이거 장사꾼들이 사가면은 최소 2,000원 붙이면은 13,800원이면은 14,000원 잡고요. 수수료 포함 아직 덜 했는데 13,800원은 막 2,000원만 붙여도 근 16,000원, 17,000원 받습니다. 이렇게 나오는 것도. 근데 색깔이 좀 진짜 좋은 거 이렇게 나온 거는 여기서 15,000원 이상 나오면은 사실 때는 17,000원 이상을 드려야 돼요. 그러니까 원래 햇고추는 지금 상태로 보시면은 15,000원에서 한 근에 20,000원 사이에 왔다 갔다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. 자, 여러분들한테 업체용, 식당용, 그 다음에 가정용, 장용 다 도매값으로 해드릴 수 있으니까 연락 주세요. 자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안동로컬푸드TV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면은 생활경제에 도움이 될 겁니다. 자, 그러면은 안녕히 계십시오. 반갑습니다.